안녕하세요, 마을별이에요. 오늘은 피아노 모양의 필케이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건반을 누르면 진짜 피아노 소리가 나올 것 같아요. 뚜껑을 열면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서 두 가지 종류의 알약이나 파츠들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러 가실까요? 오늘은 사각형 모양의 필케이스를 사용해 볼 거예요. 튀어나온 버튼을 누르면 톡 하고 열리는데 안에는 거울도 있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우선 크리스탈 레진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고 불투명 조색제 검은색으로 조색해줄게요. 케이스 윗면에 부어주고 꼼꼼하게 펴발라주세요. 기포를 없애주고 자연 경화해줄게요. 경화될 동안 피아노 건반을 만들어 볼 거예요. 긴 모양은 흰색으로, 중간 크기는 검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흰색과 검은색으로 조색한 물점도 레진을 몰드에 부어줄게요. 탈형하면 검은색은 손톱 같은 느낌이지만 겹쳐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흰색 건반 일곱 개와 검은색 건반 다섯 개를 만들어주세요. 흰색 건반 먼저 레진을 묻혀서 하나씩 올려줄게요. 다 올려주고 모양을 잡아준 뒤 경화시켜주세요. 검은색 건반이 올라갈 자리에 레진을 발라줄게요. 검은색 건반도 한 개씩 자리에 올려줍니다. 위치를 잡아주고 경화시켜줄게요. 귀여운 피아노 건반이 완성됐으면 테두리에는 검은색 군번줄을 붙여줄게요. 레진을 바르고 군번줄을 붙여주는데 한 번에 붙이지 말고 나눠서 붙여주세요. 군번줄은 두 줄 사용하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따가 레진을 부어줄 때 새어나오지 않게 군번줄 안쪽에 레진으로 틈을 막아줄게요.
고점도 레진을 검은색으로 조색해 줄게요. 반짝이는 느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진주펄도 넣어줬어요. 이제 피아노 건반 부분을 피해서 레진을 올려주고 꼼꼼하게 펴발라주세요. 아랫부분도 조심조심 레진을 발라줍니다. 건반 위쪽이 조금 허전해서 군번줄을 붙여줄게요. 이제 리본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아랫부분은 잘라주고 붙여줄게요. 건반 아래쪽에는 컬러 문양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동그라미와 직선 모양이 이어지게 스티커를 붙여주고 동그라미 위에는 작은 스톤 파츠에 레진을 붙여서 올려주세요. 가운데 동그라미는 조금 큰 스톤을 올려줬어요. 위에 리본 스티커에도 스톤 파츠로 포인트를 줄게요. 스톤이 움직이지 않게 한번 경화시켜주고 고점도 레진을 올려서 전체적으로 코팅해줄게요. 코팅까지 해주면 완성이에요. 튀어나온 버튼을 누르면 쉽게 열리고 안에는 알약이나 작은 소품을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저는 파츠를 넣어서 보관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건반도 아기자기하고 피아노 미니어처 느낌이라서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